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만에 다시금 새벽 큐티 영상으로 만납니다. 다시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함께 나아가는 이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 마땅히 행할 길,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갈래의 길을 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마땅히 행할 길이 있습니다. 반대로 가면 안 되는 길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무엇일까요? 예수 믿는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거하고자 하는 그 믿음의 길, 마땅히 행할 길이죠. 반면에 가면 안 되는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는 길, 하나님을 불신하는 길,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 당연히 가면 안 되는 길이죠. 자, 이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야 하는 길에는요, 마땅히 행할 길도 있는가 하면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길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오늘 잠언 기자는 얘기하는 것이죠. 사, 어, 육 절 말씀 보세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조기 교육 얘기하는 걸까요? 어, 뭐 그렇죠. 신앙의 깊은 뿌리를 어릴 적부터 가르쳐야죠. 그래서 교회 학교가 너무나 중요하다 아니겠습니까? 저도 모태신앙이거든요. 여러분, 모태신앙의 그 깊은 뿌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뿌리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셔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다음 세대들이 사라지는, 정말 갈수록 역피라미드형이죠. 인구 구조와 똑같이 어, 크리스찬 비율 역시 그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르치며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가르치는 것이죠. 그 어릴 적의 가르침이 어때요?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게 될 거다. 왜요? 그만큼 깊은 믿음의 뿌리로 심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당장 뭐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 뭐가 효과적으로 쓰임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믿음의 뿌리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사 그 가운데서 놀란 은혜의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펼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마땅히 행할 길, 그 길은 어떤 길일까? 일 절로 가보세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자, 여러분 솔직합시다. 어떠셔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시겠어요? 은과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하시겠어요? 물론 머리의 언어로서는 yes, yes. 아니, 물론 어떤 분은 no 하시겠죠? 하지만 우리의 가슴의 언어, 우리의 몸의 언어에서는 머뭇거리게 됩니다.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다. 오케이. 하나님의 은혜가 결국은 더 풍성하고 더 부요함으로 우리를 얼마든지 이끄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다. 오케이. 근데 앞부분 어떠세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명예가 밥 먹여주냐? <laughs> 뭐 이럴 수 있겠죠. 여러분 어떠세요? 이건 좀 고민됩니다. 많은 재물이 더 머리에 들어와요. 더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모습을 보면 많은 재물이 있을 때에 명예 역시 가져오게 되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얘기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왜 잠언 기자는 이 얘기를 하는 것일까? 다시 말하면 많은 재물 또는 은과 금, 이거와 명예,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그게 뭐예요? 답이 이 절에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것 때문이에요. 가난함, 부함, 명예, 은총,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모두를 지으신 이가 여호와세요. 고로 많은 재물, 은금이 우리의 눈에 유혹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정말 은금의 힘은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대단합니다. 정말 우리를 흔들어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더더욱 분명히 해야 하는 것이죠.
은금이 아니라, 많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택하라. 여기서의 명예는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욱더 온전함을 가지며 나아가는 하나님 사람됨의 모습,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어제 주일 말씀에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숨 쉴만 하니까 어떠세요? 이전에는 숨 못 쉴 때는 그렇게 간구하며 그렇게 떼를 쓰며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서 난리 난리를 치더니 숨 좀 쉴만 하니까 어떠시냐고요? 나 몰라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왕 바로나 우리나 별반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물론 그러면 안 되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숨 좀 쉴만 하시다고요? 더더욱 엎드리셔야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고, 우리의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전날의 한숨을 우리의 노래가 되어야 한다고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모든 걸 다 맡길 때에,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숨쉼이 하나님 앞에 노래가 되고 기도가 되고 하나님 앞에 맡김이 될 때, 마땅히 행할 길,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당신의 은총으로, 당신의 은혜로 지금 당장에 내 눈에 보이는 유용 가치로 보이는 많은 재물, 은금 그 이상을 하나님은 반드시 채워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님은 그 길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마땅히 행할 길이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하는 길이 마땅한 길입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마땅한 길입니다. 아버지 앞에 서는 것이 마땅한 길입니다. 그렇지 않은 길도 있습니다. 말씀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면 안 됩니다. 더욱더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 바라기는 그 마땅히 행할 길을 오늘 월요일 한날 우리 모두 힘차게 걸어가게 되는 저희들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땅히 행할 길을 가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하나님, 당신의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그리고 특별히 우리 여름 사역 팔월 십오일 덕가교회 아웃리치 갑니다. 유월 한 달 동안 봉사 지원사에 여러분들 꼭 신청해 주십시오. 그래야 더욱더 실무적으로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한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